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지금 우리가 에베소서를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부 하나님의 우리의 구속의 예정과 또 그 예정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하시고 그리고 각 성도에 대한 성령의 구속의 효과적인 적용을 보여주는 순차적으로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구속의 섭리에 대한 성도들의 그 영적인 지각을 위해서 이제 바울이 오늘은 중보적인 기도를 하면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탁월성에 대해서, 탁월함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일 번 보시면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대해 들은 것은 무엇이며 그가 보인 반응은 무엇입니까? 우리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자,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들은 것이 무엇입니까?
아, 지금 하나님의 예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함을 받았고 성령의 인침으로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 이 이야기를 들은 거거든요. 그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제 에베소 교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느냐면 믿음과 사랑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소식이 이 바울의 귀에 들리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가 되냐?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올바른 믿음을 가지면은 반드시 그 결과는 무엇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까? 성도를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갖는 이 믿음과 또 성도 간의 이 사랑이라는 것을 바로 이러한 구속사의 큰 틀 안에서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해서 그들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을 보고 그들이 또 사랑, 성도들을 향한 사랑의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을 듣고서는 뭘 하고 있습니까? 십육 절에서 감사와 기도하는 것이 바울이 보이는 반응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지금 감사를 한 이유가 뭐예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그 훌륭한 믿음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결국 성도를 향한 사랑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을 들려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 정말 기도가 되고 감사의 마음이 생겨진 거죠. 그러면서 기도를 계속해서 하고, 하고 있다고, 기억할 때마다 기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믿음도 좋고 또 사랑도 훌륭하게 실천했지만 아직도 여전히 부족한 면이 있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계속 기도를 기억할 때마다 기도한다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 기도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자, 먼저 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인들을, 교회 형 성도들을 향해서 가지고 있었던 바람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거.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 혼자 그 신령한 복을 혼자 누리, 알고 누리는 데서 그치지 않고 에베소 성도들과 어찌하든 함께 같이 나누기를 간절히 원했어요.
그리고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영적인 어떤 어린아이의 수준에서 벗어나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쨌든 부르심의 소망이 뭔지, 하늘의 기업이 얼마나 정말 놀랍고 풍성한지, 정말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이 무엇인지 이걸 깨달아 알아가지고 하나님의 충만함에 이르기를 정말 간절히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십칠 절에서는 바울이 지금 먼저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뭘 주시기를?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지혜와 계시의 영은 뭘 가리키는 걸까요? 성령을 가리키는 겁니다. 성령. 그러니까 성령의 알게 하시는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지금 바라는 겁니다. 십팔 절에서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는 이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또 앞에서 이 얘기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라는 이 말씀에 어떻게 보면 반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영안, 그죠? 마음의 눈이라고 하면은 영안이 정말 뜨여지기를 끊임없이 기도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알기를 지금 기도를 계속하고 있습니까? 십팔 절, 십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자, 바울은 먼저 에베소 교인들의 그 마음의 눈이 쫙 밝아져, 밝아져 가지고 지금 뭘 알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뭔지를 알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소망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증표로 성령을, 증표를 주신 성령으로 인해서 미래에 있게 될 그 완전한 구원에 대한 소망입니다. 미래에 있게 될 완전한 구원에 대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갖는 이 소망, 절대로 부끄럽지 않을 그 소망, 그 완전한 구원에 대한 이 소망, 이 소망이 언제 우리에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에 이 소망이 온전히 이루어질 겁니다. 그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세워지게 될까요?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티도 없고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주름 잡힌 것도 없는 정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교회로 우리가 세워지게 될 것이에요. 그것에 대한 소망.
정말 이 에베소 성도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 가지고 이 소망, 부르심의 소망이 정말 뭔지를 정말 제발 온전히 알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 가지고 깨닫게 되기를 간구하는 두 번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좀 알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한 기업을 받을 자들입니다. 풍성한 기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아름답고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복된 땅을 우리에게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근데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들어갈 마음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의 마음이 허무해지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기업의 영광스러움과 풍성함, 그게 뭔지를 알게 되면 우리가 얼마나 간절히 기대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제발 알기를 바랬던 거죠. 또 세 번째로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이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깨닫기를 되기를 간구하는 세 번째 것은 무엇입니까? 십구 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셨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한 능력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전혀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능히 그러한 능력이 있으셨고 그들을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이셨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전혀 무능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들이셨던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 역시 기업의 풍성함으로 이끌어 들이실 그 능력이 있으시다는 사실을 우리들이 알게 되기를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다. 능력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아니 이미 그 능력을 베푸셨음을 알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세 가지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믿기를 원하는 겁니다. 부르심의 소망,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 이 세 가지 사실만 확실하게 믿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 신앙으로 영원한 구원에 들어가게 될 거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복음의 진리를 알도록 바울이 반복해서 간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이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자, 교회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몸으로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 곧 하나님의 충만함이다라는 것을, 그 하나님의 충만함을 세상에 보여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몸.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리스도의 충만, 이 충만이 교회 안에 임재해 있음을 지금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그리스도로 충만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뭘로 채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사와 복으로 가득한 존재들입니다. 그처럼 이제 교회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채워져야 할 존재고, 그렇게 채워질 때 우리 교회가 제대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께서 제발 마음의 눈을 밝혀 주셔서 그 영적인 진리를 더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조명하심을 구하면서 부지런히 배우는 자리, 우리가 그분을 알아가는 자리에 더욱 힘써야 되는 거죠. 그렇게 점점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그 우리 교회 안에 충만하게 되어질 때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충만함을 교회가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일을 놓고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 사 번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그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신 것을 볼 것을 묵상할 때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가 이십 절, 이십일, 이십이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이 구속사의 중심이 되시고 만물 위에 뛰어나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 그 탁월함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그리스도의 이 탁월함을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하셨다. 이 사실에서 지금 어, 하나님의 그 능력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탁월하심이 또 어디에서 나타났다고 얘기를 하느냐면 이십 절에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셨다. 하나님의 오른편. 그 오른편에 앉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뛰어난 존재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성경에서 오른편이라는 것은 어떤 공간적인 오른편의 개념이 아니라 주권적인 개념입니다. 주권적인 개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어느 편에, 오른편에, 오른편에 앉히셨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신의 모든 능력을 상속하셨다. 주권과 구원과 다스림의 모든 권한을 부여하셨다라는 말이 오른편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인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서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천사들이 맡은 직책을 나타내는 단어들이거든요. 여기에 하나님께 수종드는 천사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사탄 마귀까지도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런 영적인 존재까지 포함해서 우주 만물의 그 어떤 존재보다도 뛰어나신 분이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건 어떤 시간적 의미가 강조되고 있는데 유대인들은 메시아의 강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 세대, 강림 이후는 오는 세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로 말하자면 뭐겠어요? 예수님의 재림 이전을 이 세대, 재림 후를 오는 세대 이렇게 얘기하게 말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두 세대를 다 망라하는 거예요. 지금 본문의 표현이 그겁니다. 두 세대를 다 망라해서 온 우주 만물 위에 왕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그분께서 재림해서 이 땅을 직접 심판하시고 다스리시는 종말 이후뿐만 아니라 교회의 머리로 계시는 지금도 동일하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뭐다? 모든 만물 위에 왕이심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서 모든 피조물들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게 되는 거죠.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고 다스려져야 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교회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몸입니다. 몸. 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긴밀하게 교제하는 존재인 거죠.
몸과 머리는 하나의 유기체잖아요. 머리는 몸을 사랑하고 보살피고 인도하고 일하게 하고 쉬게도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교회, 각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요, 그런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사랑과 그 거룩하게 하시는 그 사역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따라야 할 존재라는 사실을 지금 설득력 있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탁월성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그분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분으로 내 안에 충만해지고 교회가 그분으로 충만해지는 역사를 놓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 특별히 기억하며 중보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울이 말한 진리 중에서 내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만물을 무릎 꿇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충만함이 교회와 나를 통해 나타나도록 기도합시다. 아멘. 오늘의 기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깊이 알고 경험할 수 있도록 제 영안을 열어 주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또 어렵고 힘든 이 시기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우크라이나 땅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온 세계가 또 주의 은혜 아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굴복하는 역사들이 속히 나타나기를 소원하면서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갑니다.